전 그 수첩을 한번 열어보고 싶어요.
<laughs> 아, 그,
얼마나 낱낱이 분석이 되어 있는지. 이 구 바깥쪽 볼입니다.
이제 안치홍 선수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몸이 입단하자마자 주전이 됐잖아요.
네. 바깥쪽. 그렇습니다. 볼 원 스트라이크. 제 오 구. 오 구입니다. 떴습니다. 내야플라이 이루수 서건창, 유격수, 유격수 강정호 선수가 처리를 일 루 타석의 칠 번 타자 안치홍.
원아웃 주자 해냅니다.
어찌 보면 일 회 이어서, 아, 이 회 이어서 사 회도 원아웃 이후에 이 구 이번엔 우측 우익수 유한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안치홍 바깥쪽 스트라이크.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구 이 구. 자, 그러나 완전히 빗맞은 타구죠. 느린 타구 이루수가 잡아서 타자 주자를 처리를 해냅니다. 투아웃 주자 이 루.
아, 그렇죠. 네.
타석의 안치홍 파울. 석에는 안치홍. 주자 뛰죠. 이 루. 자, 이 루에서 이 루.
아, 이리 하는데요.
이 루에서 세이프 이 루 세이프 이 루 세이프. 바뀌어 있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완반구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높습니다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오 구 낮게 들어가면서 볼넷 출루.